잘 때렸는데.
죽여!
나이스!
나이스! 여기도 공을 내도 저도 공을 내도 바꿔다 내줘.
아우, 저거.
나이스! 나이스!
사 대 이가. 삼 대 사 대 이.
나이스! 아, 좋다! 너무 좋다. 근데 저기 우리 코트도 막 알아서 되나?
나중에 몇 시, 몇 시?
아이고, 저놈의 서비스 또 나오네. 오늘은 더 반갑네.
삼십이.
제시 경기 진주남해 이석선 강경희, 양사 이이양 김국자, 진주 홍, 홍종애 홍명자, 양산 이장민 배준남, 진주 김윤선 남현주, 진주고성 홍창기 최철호. 이상 오 명의 도움을 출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
뭐 다 왔어?
로테이션 안 돼. 로테이션 안 돼.
아, 동준이, 동준이, 경기사 일승. 내일 오늘, 오늘도 게임 없어? 팔. 어디?
칠 대 오, 칠 대 오, 이 번, 이 번.
이 번? 아, 이 번?
열대 몇인지 안 보이지? 아, 진짜?
아, 완전 또 일하고 있네.
오 대 오네, 오 대 오.
어.
칠 대 오 아니네. 좀 이따 지희 누나도 한다. 지희 누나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왜 없다고?
여보 뒤에 하던데.
어, 겹친다. 겹친다, 겹친다. 어.
아, 저 테이블
근데 못하지는 않던데. 어. 아, 왔을 때, 어저께, 어저께가, 그저께가 왔을 때 봤어.
삼 년 전에 지석이 있었잖아.
아.
눈 좀 떠라, 눈 좀.
어, 떴다.
자, 삼 번, 삼 번 보드에서 농구를 들고 계신 분들은 뒤로 좀 물러나 주세요.
몇 점이야?
그 입구에 계시는 분들은 뒤로 물러나 주세요.
여도 본선이지. 어, 본선, 본선. 아니, 본선. 삼십이 강인가. 칠 대 칠.
나사막하네.
칠 대 칠?
응.
이게 뭐고?
조심해,
어, 찍고 있는데?
동영상 찍고 있어요.
각도 맞춰줘라.
원래 그래.
어, 찍고 있는데?
어. 요, 요 찍는 거야.
아, 제시 진주 김윤선 남영희 씨 출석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이스.
저 아줌마 잘한다.
응. 구석구석이 잘 넣더라. 구석구석이 잘 놓아.
예. 형님 어찌 됐는가 안 물어보나? 형님 어찌 됐는가 안 물어보나? 어. 형님 경기하고
경기?
소시.
조심. 몇 강 했어요?
이 대 영.
이게 <laughs>
완전 탈락.
못 봤었는데 사람 만 안 했습니다. 지금 이거 사십오 분 안 했는데.
몇 대 몇이에요? 몇 대 몇?
이기고.
구, 구 대, 구 대 팔?
구칠, 구칠.
구 칠. 어?
구 칠.
구 칠.
아!
저는 서브, 서브 저요. 롱도 안 되는데 뭐.
저거는 극복해야 돼.
어렵죠, 대회. 이게 대, 이게 대회입니다, 형님.
할만, 할만하더라.
이게 대회입니다, 형님.
요즘 형님 그 형님 다시.
이게 대회예요, 이게 대회.
내 영상 들어본
어, 나이스.
나이스!
잘하네.
저희는 저분 잘하네.
응.
미란 누나 잘하네.
잘한다니까.
십일, 십일 대 구.
응? 허리가 좀 아파요.
허리 아프다고.
등 허리가 좀 아파요.
어?
너무 많이 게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어, 십일 대 구.
잘 풀어주라.
너무 많이 해가지고.
계속 움직이라. 굳어뿐다.
솔라야. 솔라야. 솔라 지인 누나 게임한다.
양쪽 다 보고 있다, 지금.
세 개 보고 있다, 나.
인. 하나, 둘. 또 한 팀이 또 오시고.
오빠.
고, 오빠가 뭐야?
멀어 여기서? 멀어? 십오 분, 이십 분?
우리 근데 십 분.
가방 받고 왔어?
어, 받았어.
저기는 안 보여. 십이.
무슨 색깔 받았어? 무슨 색깔 받았어?
핑크 검은색.
흰색이야. 아, 형님 한 개. 아, 형님 한 개. 형님 검은색?
동일 동일 오빠가 줘서 애들 줬어.
검은색이야?
검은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자기 원하는 거.
난 다 받, 어제 받았어, 이제.
음, 다 받았어?
난 두 개 다 받, 어제 미리 받았어.
미리도 받았어.
대리도, 대리도 가능해서 어제 받았어. 아, 근데 허리가 안 아파.
잘하더만. 어, 이영주 스쿨에서. 어, 어떡해.
결승에서도 오십 웃었는데, 힘들어, 힘들어.
솔로 마음 아픈 거 아니야? 어? 성급해서 마음 아픈 거 아니야?
이 수비가 잘 되더라. 공이 다 보이더라.
언니 좀 약해 보이더만 그래도, 언니 약해 보이더만 그래도 괜찮았나 봐.
영준아, 여, 여복도 사강이 올라가라.
몇 팀인지 봐야 돼. 팀에 따라 달라요.
동일 오빠 인기 변내, 어, 인기 변내 올라가면 올라고. <laughs>
와우!
아.
이란다.
인협이 화이팅!
한마디 해줘요, 이인여 파이팅. 해줘요. 언제 해요?
안 들킨다.
됐어.
와.
와우. 미란다 잘한다.
어, 양쪽으로 놓는 거 잘해.
여자들은 확실히 저게 못 뛰더라.
금요일날 게임 해봤는데 잘 넣더라. 남자들하고 할 때도 잘 넣더라.
밀어. 그렇지. 누나 때려. 때려. 오케이. 어, 미란다. 와.
이 화이팅!
민영 누나는 약간 서브 연습을 화이팅! 좀 많이 그래도 미란다 잘하네.
잘하네, 다 잘하네.
인영 언니 뭐라고?
아니 원래 한 명이 공격을 하면 한 명이 좀 약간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 해야 돼요.
아, 내가 말하기다.
에? 말하세요.
이건 왜 그렇지?
나이스. 아, 가야지.
아,
나이스.
나이스. 와, 이거 들어갔으면,
때려. 누나 가야지.
어, 어,
그렇지. 인엽, 인엽. 그렇지.
잘 밀었어.
인엽 한 번 더. 와, 늘었어, 누나. 누나 늘었어?
밀고,
오케이, 가야 돼. 그렇지. 한 번 더. 한 번 더 가야 돼. 그렇지!
어,
오!
로테 좋다.
십칠. 한 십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아유, 만들어라도 좀 해봐라.
누나가 훨씬 잘하는데요.
여자들이 잘해, 오빠. <laughs>
응, 당연. 아. 아, 네.
아이, 돌아갔습니다.
죄송합니다.